자, 암기법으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자, dignity, 위엄은요. dig가 실제 어원상 파다라는 의미입니다. 플러스 nity, nity. 위엄 있는 사람한테 땅을 파듯 고개를 숙이고 니인 티나게 인사한다는 거죠. 자, 봅시다. 위엄 있는 사람한테 땅을 파듯이 고개를 이렇게 숙여가지고 너인 티가 나게 나를 각인시키고 그 사람이 나를 알아야겠죠. 그래서 dignity, dignity, 위엄입니다. 위엄 있는 사람, dignity, 위엄. 자, numerous, 수많은은요. 수많은 물건도 모두 세려면 numerous, 너무 멀었어. 너무 많으니까요. 수많은 물건도 세려면 너무 멀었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자, numerous, 수많은입니다. Enrich, 부유하게 하다는요. in이, 자, 만들다라는 실제 뜻입니다. rich는 뭡니까? 부유하고 그런 거죠. 자, 부유하게 만들어주는 거 쉽게 얘기하면 enrich, 부유하게 하다입니다. 자, imaginative, 창의적인은요. Imagine이 뭐죠? Imagine. 자, 상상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Imagine은 상상하다는 뜻이죠. 그거는 뭡니까? 결국에는 상상을 많이 하면 창의적인 사람이 되게 됐죠. 그래서 imaginative는 창의적인입니다. 자, gratitude, 감사는요. Gratitude. 그래, nity, gratitude. 빌려줘서 감사하게 생각해. Gratitude, gratitude, gratitude. 빌려줬으니까 너무 감사해. Gratitude, 감사입니다. 자, trifle, 사소한은요. 자, tri, tri. 그래서 보면은 세 번째 등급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삼류인, 굉장히 삼류라는 건 뭡니까? 사소한 것을 얘기하는 거죠. Trifle. 자, 사소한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facility, 편의시설인데요. 자, fac. Fac은요, 실제 factory입니다. Factory. Factory에서 뭔가 만들어내죠. 그래서 공장을 얘기하는 건데 잘 만들어진 공장을 다른 얘기로 뭐라고 합니까? 시설이라고 하죠. 그래서 facility, fac이 만들다니까 facility는 편의 시설을 말하는 겁니다. 자, individual, 개인에는요. 자, individual, 인디, 인디 밴드는 비주얼을 감당하는 무엇들이 있다? 개인들이 있습니다. 인디 밴드에도 굉장히 잘생긴 분들, 이쁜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individual, 개인입니다. 인디 밴드 생각하시면 됩니다. Individual, 개인의. 자, intense, 강렬한, 열정적은요. in은 뭐뭐뭐뭐 안에, tense는 긴장된이라는 어원입니다. 자, 봅시다. 내 안을 긴장시킬 만한 강렬한 모습이 있다. Intense, intense, 나를 긴장시킬 만한 강렬한 열정적인입니다. 자, effective, 효과적인은요. 자, 효과적인 effective, 임팩트가 있는 플레이를 하였다. 축구할 때 임팩트 있는 플레이라고 하죠. 효과적인 플레이입니다. 자, effective, 효과적인입니다.
Dignity, 위엄. Numerous, 수많은. Enrich, 부유하게 하다.
Imaginative, 창의적인. Gratitude, 감사.
Trifle, 사소한 것. Facility, 편의시설.
Individual, 개인의. Intense, 강렬한, 열정적인. Effective, 효과적인.
자, 계단 학습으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Dignity 뜻은 뭐죠? 위엄입니다. 내려가서 numerous 뜻은 뭐죠? 수많은입니다. 내려가겠습니다. Enrich 뜻은 뭐죠? 부유하게 하다. 내려가서 imaginative 뜻은 뭐죠? 창의적인. 내려가겠습니다. Gratitude 뜻은 뭐죠? 감사입니다. Trifle 뜻은 뭐죠? 사소한 것. 자, facility 뜻은 뭐죠? 편의시설입니다. 자, individual 뜻은 뭐죠? 개인의. 내려갑니다. Intense 뜻은 뭐죠? 자, 강렬한, 열정적인. 자, effective 뜻은 뭐죠? 효과적인입니다.